그리고 뭐 아직 뭐 확실시된 건 아니지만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었던 우리 빅톤이들의 어, 연말 연말 파티 저희끼리 한번 놀러 가자.
싫어요.
그래서 승식, 승식이 형이 얘기했던 게 어...
싫어?
아직 뭐 정확히 날짜는 또 모르겠지만 한번
어.
고기 구워 먹고 뭐 그 그러자고 했는데
고기 구워 먹고. 네.
에...
그냥 놀이동산 가면 안 돼요?
이래요.
아니
이렇게 놀이동산 가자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루지.
루지?
어.
루지가 뭐예요?
그 카트 타는 거.
이제 그 카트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니
내리막.
아.
놀이동산 말고 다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번지 점프하자.
손바닥 대.
전주 가자.
<laughs>
손바닥 대. 몇 대 맞을 거야?
야, 아니 아니 맞아.
손등대.
전주 가자. 전주.
스키?
전주. 무주.
야, 우리 그러면 야 그러면 우리 그럼 거기 스키장 가자.
무주?
무주 스키장 가자. 옆이 전주거든.
어.
아, 근데 스키장 너무 위험해.
스키 안 타도 돼.
스키를 안 타요?
고기도 너무 위험해.
스키장에서 스키를 안 타면 뭐예요?
헬리콥터
그럼 눈싸움 하지 뭐.
눈싸움을 해? 진짜?
아니.
아니.
스키장이 진짜 위험합니다.
난 스키장을 진짜 안 가봐서 몰라.
저 스키장 우리 옆에서 그거 빌- 아니 뭐 스키장에서 스파를 해.
스키를 안 타봤어 한 번도. 아.
그럴 거면 딴, 딴 데 스파를 하지.
아, 그거 케이블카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다가 중간에 멈춰봐요. 얼어 죽어요 그냥.
엘리베이터도 타다가 내려 떨어져 봐요.
전화 아니 핸드폰은 장식이에요. 그거 전화하면 구급대 하면 되지. 여기 전화해서
핸드폰 이거 갑자기 열받아서 이거 부풀으면 어떡해?
안 부풀어. 그, 그 눈에다 굴리면
야, 그 추,
모든
다시.
추운 날씨에 뭐 어떻게
모든 모든 위험 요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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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게뭉게 부풀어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 스키장을 갔어.
이렇게 뭉게뭉게 부푸나?
그러니까 스키장 가면 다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 빅톤이들 각자 개성이 넘친다.
모든 우리 삶에는 위험이
개성시대 아닙니까?
그러면 각자 가고 싶은 데를 얘기해봐요.
어, 있어.
뭐 저는 스키를 워낙 좋아해서 스키장.
세준이 형부터 얘기해봐요. 스키.
예.
스키
스키.
키.
스키
병찬이 형은요?
거기서 먹는 컵라면을 너무 먹고 싶어요.
스키.
새우 그거 새우탕.
전주?
전주.
집 집에 가서 손바닥 대. 집 가고 싶어서 그렇지.
전주 놀 거 얼마나 많은데.
한세 형은요?
인천.
인천.
아니? 왜 왜 왜 그렇게 갇혀있지?
월미도? 월미도스?
응? 왜 그렇게 갇혔지? 난 가고 싶은 데 있어요.
이천.
어디?
난, 난 제주도 가보고 싶어요. 저 제주도 안 가봤어요.
아, 제주 아일랜드.
제주도.
저 제주도 태어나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제주도.
오.
제주도
제주도.
세준이 형은 어디 가고 싶어요?
저 저는 간다면
도우가 먼저지 않을까?
산 쪽으로?
저 아 산이요?
어, 산?
아
아, 우리 빅톤 중에서 산, 부- 빅톤 그거 해보자. 바다 vs 산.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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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산.
헉, 둘은 산이야?
오. 어.
어, 이유가 뭐야, 산?
나는 전에 캠핑이랑 글램핑을 가봤어가지고 산이 오히려 더 재밌어.
형은?
오히려 산 쪽이 조금 더 덜 춥고.
너 그냥 스키장 때문에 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원래 바다보다 아니 그러니까 물 쪽보다 나는 산 쪽을 좋아해.
근데 밤에 너무 무섭잖아.
밤에?
랜턴 켜.
형이 있잖아.
겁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
겁이 나서 그래.
아니,
아 지금 댓글에도 바다에 바다의 이 표가 굉장히 많아요.
겁쟁이네.
부산 가자.
왜 겨울이면은 산이든 바다, 바다든 상관없어요. 저는 벌레 벌레가 없으면 되거든요.
아, 야, 부산 가자.
야, 부산 가자. 부산.
아니 아니면 아 잠깐만.
부산.
숙소 갈래?
부산도 부, 부산도 산이지.
부산.
부산이 산이라고?
부산.
야, 부산, 야, 부산 가자, 그럼 부산.
어, 부산 갈까?
아, 부산 갈래?
부산 좋지.
남산도 가자.
부산 나 한 번도 제대로 안 가봤어.
아, 부산 가.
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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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논 적이 없어.
나도 한 번도 놀러 간 적 없어.
아니 근데 이제 만약에 우리가 가게 되면은 승우 형도 같이 갈 수 있을 것
어.
응,
같아.
어, 그러네.
그러면 승우 형이 딱 부산에서
응.
가이드 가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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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어, 그치.
아, 부산, 부산에 그게 되게 유명하던데.
승우 형이 딱 맛있는 데 데려가주고.
찜질방인데 만 칠천 평인가 엄청 큰 찜질방이
만
그래서 온천 온천수
있어.
칠천 평? 만 칠천 평?
터져가지고 생긴 거?
어, 거기 엄청 큰 찜질방.
진짜.
백화점?
어, 백화점이랑 같이 있는데 거기가 진짜 크대.
어.
찜질방.
어차피 아니 저희가 가는 게
야 부산 앨리스인데 모른대.
저런.
아이, 찜질방을 몰라?
찜질방.
설마 옆쪽 용, 교, 용, 용
아 이런 전주 깍쟁이 같으니.
전 드래곤 드래곤 힐스파 아니에요.
드래곤 어, 드래곤 아니에요? 아니면 우리 아니 우리 아, 우리 그러기로 했잖아요. 가위바위보에서 매니저 한 명 꼭 뽑기로. 형 걸리면 부산까지 운전하는 거예요.
아,
다섯 시간.
아 가위바위보 해서 진짜로
어, 난 나만 아니면 돼.
그리고 부산 갔다가 옆에 대구 가면 되겠다.
제, 갑자기?
오.
납작만두 먹으러.
근데 저
예? 아, 다른 아 다른 거 맛있는 거 많지.
막창.
막창도 맛있고 뭉티기 뭉티기.
그 대, 그리고 올라온 김에 대전 살짝 찍어서 대전에 수빈이 집에서 라면 먹고 다시 뭐 어.
아 그럼 대전 찍기 전에 병찬이 집 들려서 김치 한번 또
그리고
김치 한번
먹고
비빔 비빔밥
어
<laughs> 어,
먹고
비빔밥 먹고 대전 찍고 올라오면서 인천 한번 찍다가 아 수원 맞아 수원 찍고
비빔밥 한번 먹고. 어. 아니 수원을 먼저 들리고 어, 수원 들렸다가 이제 이 한세네 인천 쪽으로 싹 돌았다가 어
왕갈비 먹고 가서 회 먹어야지 회.
어 그러면 저는 <laughs> 마지막 디저트 먹고.
그리고 이제 세준이 집에서 딱 또 마지막 디저트 먹고.
회 먹고 저기 차이나타운 가고.
어, 진짜 계획이 그래요?
어, 여러분 이게 부산 찜질방이에요.
그 뭐예요?
어.
어?
아까 제가 말한 센텀 피씨, 아 센텀 피씨방이 아니라
어
아 센텀.
센터 피씨방?
센텀에 있어요.
센텀 센, 센텀 찜질방이라고 되게 유명한 부산에 진짜 엄청 큰 찜,
센텀 좋죠.
오.
찜질방이에요.
또 이렇게 또 한번 재밌게 한번 가보자고.
그러면은 부산으로 탕탕탕 하죠.
아니요 안 돼요.
왜요?
수빈이 의견 아직 안 들었다고.
맞아요.
수빈이 어디 가고 싶어요?
어, 전 다 괜찮아요.
아니면 저는
진짜 거짓말이다.
단지 왠지 그때쯤에 배가 아플 것 같아.
아니면 우리 저쪽 그냥 가장 가까운 뭐 가평이나 저 춘천 이런 데 가서 저희 뭐 한 독채 빌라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미친 듯이 놀까요 그냥?
아 뭐 그런 데가 될 수도 있고. 와. 그치 그치.
서울에서 놀면 안 돼?
서울이요?
서울 호텔?
그냥 집 앞 놀이터에서 놀자.
어, 좋다.
저기요.
탈출 같은 거.
어!
얼음땡.
오랜만에 그런 거면 진짜 재밌겠다.
야 그럼 고기는 어디서 구워 먹어?
경도 경도하고.
어?
거기?
고기 집에서.
거기 로비 로비 앞에서.
고기 집에서?
고기 집에서 먹고.
길 건너서?
어.
어때?
집에서 구워 먹고.
아, 야 그냥 가지 마. 나 그냥 공연만 할게 그냥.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근데 그 놀러 가는 건 그 정하지도 않았어.
아니, 내 놀러 가는 거는 뭐 저희끼리 한번 또 얘기를 해봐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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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실 지금 뭐 이렇게 놀러 가는 거에 대한 사실은 승우 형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네. 시경이 혼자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라서.
<laughs> 아직 애들한테도 지난번에 처음 얘기했어. 야, 우리 이, 어, 언제 한번 가볼까 이러면서.
저희 그렇게 육 년을 같이 있죠.
네, 그러고 있죠.
야, 가자 가자 해놓고선 갑시다.
진짜 한번 가고 싶습니다. 네.
혹시 몰라요.
이거는
시경 혼자 이, 그 당일날에 준비하고 일어났는데 다 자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유,
너
안돼 안돼 안돼.
뭐해?
연락 안 되고 나 카톡 안 읽고 <laughs> 이러면 난리 나겠다.
<laughs> 다 일집하는 거야?
일십하고 혼자 가셈 이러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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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재밌겠는데?
아유, 안 돼, 안 돼. 뭐 놀러 가는 거는 저희가 한번 차차 잘 정리를 해서
아니 이거 차차 비보이.
빅보이.
네, 정리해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 함께 차차.